더 핫해지는 시간, 더 트렌디한 가이드.
요즘 핫템 보여줄게. 쇼미더 핫템!
핫템! 안녕하세요. 필라여신 양정원입니다.
벨벳보이스 소연입니다. 언니, 체중 감량의 계절이라 그런지 여기저기서 다이어트 한다는 소식이 들려오더라고요.
아, 그럼 여름인데 관리는 필수지.
그래서 오늘은 바디라인 특집으로 전문가를 모셔봤습니다.
오, 전문가라면은 나처럼 운동 좀 가르치는 분인가?
오, 여기에도 전문가가 계시지만 아니요, 바디를 아주 섬세하게 조각해 주시는 분이죠.
<laughs> 바디를 조각한다. 바디를 조각한다? 누구시지?
궁금하시죠?
네.
일단 모셔볼까요? 아름다운 실루엣 디자인의 대가 김성훈 원장님!
안녕하세요. 몸매 성형 전문외과 디라이트 외과 대표원장 김성훈입니다. 몸매의 즐거움을 더하다. 몸매의 즐거움을 더하다.
와!
<laughs> 와, 진짜 바디라인 전문가가 나오셨네요.
<laughs> 저 되게 놀랐던 게 지방 흡입 병원 중에서 외과 전문의가 안 계신 곳이 되게 많대요. 근데 원장님은 외과 전문의의 미세 침습 수술 전문가시라고 하는데 제 뒷조사 정확한가요?
아유, 부끄러워라. <laughs> 아유, 그래도 정확하십니다.
아, 다행이다.
저는 이제 외과 전문이고요. 현재 지방 흡입과 바디 성형을 전문으로 하는 디라이트 외과에서 우리 고객분들에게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이제 제공드리고 있고, 지금은 이렇게 가운 입고 제가 나왔지만요. 막상 병원에 있으면 우리 고객분들 가시는 그 마지막까지 보는 사람이 바로 저입니다.
와, 그러시구나.
어쩐지 저는 원장님 인상만 봐도 되게 믿음이 가고 여기에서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오, 맞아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어디로 가야지 원장님을 만나뵐 수 있는 건가요?
저는요, 저희 강남역 10번 출구 있거든요. 거기 바로 딱 나오시자마자 제일 좋아 보이는 빌딩이 하나 있어요.
아, 알아요.
네, 제일 으리으리한 빌딩.
알아요.
우리 옛날로 말하면 거기서 뉴욕 제과에서 소개팅 많이 했거든요.
아,
그 자리입니다.
이 친구 뉴욕제과 몰라요.
<laughs> 뉴욕 제과?
환자분들이 진짜 방문하시기 편하겠어요.
접근성도 좋지만 외과 전문의한테 진료받을 수 있다는 게 진짜 최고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러면 재미로 제가 원장님 또 만났으니까 혹시 제가 딱 병원에 갔어요. 환자로 왔어요. 아, 원장님 안녕하세요. 제가 좀 더 예뻐지고 싶은데 어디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근데 사실 이 지방 흡입 의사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부분이 필라테스 또는 요가 선생님들이세요.
왜냐하면 건강학적으로는 사실 근육이 많아서 좋고 체지방은 적어서 좋은데요. 우리같이 지방흡입하는 성형 전문의는 지방은 좀 적당히 많고 근육이 많이 없어야만 예쁜 여리여리한 몸매를 뽑아낼 수 있거든요.
아.
근데 우리 양정원님은 정말 타고난 <laughs> 그런 몸매라서 저한테는 어마어마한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아이고야, 아이고, 네. 아, 싫어하는 고객이다.
아,
제일 어려운 고객이다.
그래도 추천을 하나 드려볼까요?
네네네.
네.
이제 우리나라 여성들 대부분이 이 골반이 좀 빈약해요. 저는 복부에 있는 지방을 좀 이렇게 뽑아가지고 골반에다 이식을 하면 어마어마하게 빵빵하거든요.
음, 와. 그러면 라인이 이렇게
오.
맞아요.
살아나겠네요.
저도 이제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우리 두 MC 분께서 만약에 지방흡입을 받는다고 한다면 어디 뭐가 제일 걱정되세요?
네. 흉터가 좀 걱정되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원하는 라인이 있는데 그 라인을 못 만들까 봐 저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럼 그럴 때 어떻게 해요?
보통 몸매를 잘 뽑으면 대부분의 여성분들이 이렇게 통짜 라인 되는 분들은 없어요. 우리나라 고객분들은 다 확 들어가는 걸 원해요. 이렇게 그래서 처음부터 만들어요.
음,
그러다 보면 안 들어갈 수가 없어요. 사람들마다 좀 다르긴 한데 어떤 분들은 확 들어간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살짝 들어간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보다는 확실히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되게 만족해 하세요.
음,
복부 같은 경우 뽑으면.
라인은 그렇게 뽑고 흉터는 어떻게 할까요?
맞아요.
개원한 이유 중에 또 하나가 흉터기도 하고, 제가 이제 미국에서 미세 침습 최우수 학술상도 이렇게 받아오고 해가지고요. 원래 외과에서는 유방이나 갑상선을 실을 나오지 않게 해서 수술하는 기법이 있어요. 이제 그거를 제가 지방 흡입에 도입을 했습니다. DMIS라고 Delight Minimal Incision Scar, 이렇게 용어로. 그래서 DMIS.
아, 디미스.
사실 이게 뭐 마케팅 쪽으로 좋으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지방 흡입하시는 분들 중에 제일 걱정하시는 분들이 흉터니까 그거를 제가 좀 더 도움드리고 고객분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궁금한 게 있는데 이렇게 환자분들 정말 많이 만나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저도 막 엄청 많은 회원들을 만나보다 보면은 기억에 남는 사람이 있는데 이렇게 원장님도 좀 기억에 남는 환자분이 있으신가요?
아, 있죠. 아, 있죠. 제가 이제 봉직으로 또 있을 때인데 이렇게 몸매를 보니까 배가 되게 울퉁불퉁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진짜 막 갉아내면서 수술방에서 다 해서 좀 많이 펴드렸어요. 경과 관찰을 하잖아요, 고객분들. 그래서 다음에 이렇게 왔는데 갑자기 어머니가 오신 거예요.
어머니도 소개해 주려고 어머니도 예.
전 그런 줄 알고 어머니도 침대에 눕히려고
어, 어머, 어머,
예,
했죠. 이제
어머.
예.
수술. 근데 자기 딸하고 한번 만나보는 게, 제가 이제 미혼인 거를, 지금도 미혼이지만 마흔이 아니에요.
네.
미혼이지만
네.
아,
<laughs> 네, 미혼이죠.
미혼인데 이거를 실장 통해서 들은 거죠.
네. 사위를 삼고 싶을 만큼 너무 믿음직해서 그렇게 또 고민을 하셨나 봐요.
오, 추진을 해보시려고.
네, 네, 했나 봐요.
네.
와, 근데 듣다 보니 저희도 뭔가 믿어도 될 만큼 신뢰가 생기는데 실패하지 않는 지방흡입 병원 선택 방법 있으실 것 같은데 팁 좀 알려주세요.
제일 딱 한마디로 해드리고 싶은 게 마케팅을 좀 잘 걸러라, 이 말일 것 같아요. 사실 저희도 성형 시장에서 살아남아야 되기 때문에 남들이 다 하는 마케팅을 할 수밖에 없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의사의 뿌리를 좀 봤으면 좋겠어요. 과연 이 의사가 어떤 의사인지, 마케팅에 포장돼서 있는 의사인지, 이런 거를 우리 고객분들이 좀 잘 걸러주시는 게 서로 좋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맞아요. 요즘에는 정말 마케팅이 많아서 진짜 소비자가 꼼꼼히 따져보고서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요즘 이렇게 보면 수요가 되게 많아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체중 감량을 수술로 해결해 보겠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갖는 것 같은데, 한 방에 한
한 방에 하고 싶다.
맞아요.
방에.
눈에 보이는.
그거는 조금 고민해 보셔야 되는 것 같고요. 지방 흡입이 그냥 딱 몸매 보고 여기 빼줄게 저기 빼줄게 이건 아니고요. 내장 지방이 있으면 내장 지방과 체지방과의 관계를 좀 고려하고, 근육이 있으면 근육량과 체지방량을 좀 고려를 하고, 이런 것들을 좀 적절히 해서 이렇게 잘 뽑아야 좋은 수술, 그다음에 완벽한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일단 저한테 오셔서 필라테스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는 확실한 수술 <laughs> 들으셨죠?
빙고!
<laughs> 빙고!
역시 단계별로.
대용량 지방흡입을 전문으로 하고 싶은 분들, 외과 전문의인 저에게 오세요.
와, <laughs>
<laughs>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격이 다른 요즘 핫템.
실패없는 선택은 쇼미더 핫템!
핫템! <laughs>
<laughs>